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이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칠 주년이 됐어요. 칠 주년. 자, 일단 오늘은 카놀리맛 쿠키, 카놀리맛 쿠키의 능력. 일정 시간마다 캠핑 재료를 모으기 위해 숲속으로 들어간다. 캠핑 재료를 다 모으고 나면 캠핑장에 도착해 텐트를 설치하기 시작한다. 재료가 충분하게 모였다면 텐트를 성공적으로 설치하고, 재료가 충분하게 모이지 않았다면 텐트 설치를 실패하게 된다. 능력이 삼십일 초마다 발동하면은 능력 지속시간이 좀 짧잖아. 그래가지고 트로피 경기에서 이어달리기로도 쓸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일단은 카놀리맛 쿠키의 마법사 능력. 텐트가 성공적으로 설치됐을 때 모닥불로부터 모닥불 젤리가 생성된다. 이거는 좀 박수 쳐줘야 돼. 드디어 dev가 텐트 설치 성공 시 모닥불이 피어나며 모닥불 젤리 이십오 개 생성. 원래 이거 개수를 맨날 안 적어줬단 말이야. 그냥 모닥불 젤리 점수 오십일만 오천 점 이것만 적어놨단 말이야. 거의 한 천삼백만 점이 추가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축복도 한번 볼까? 노란곰, 분홍곰, 일반 모든 젤리. 얘가 뭐 젤리를 많이 생성하는 친구는 아닌 것 같고, 특수한 맵에 따라서 분홍곰을 쓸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노란곰이나 일반 젤리가 좀 좋아 보여요. 자, 일단은 어, 일반 젤리 나왔어요. 일반 젤리 쓸게요. 생수통의 능력. 일정 시간마다 쿠키의 머리 위로 생수 방울을 떨어뜨린다. 생수 방울이 떨어지면 정해진 횟수만큼 쿠키의 체력이 회복된다. 일단은 생수 방울 체력 회복량이 이예요. 이. 어, 횟수가 몇 회인지 또 안 나와있네요. 일단은 어, 친절하면서도 불친절한 게임이야. 오 회 정도 떨어지겠죠? 뭔가 틱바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음. 어, 이렇게 먹는 거야? 요거 이제 자력이, 자력은 없네요. 그죠? 이렇게 자력이 없고, 요걸 이제 피했어. 막 미스가 엄청 떴어. 이러면은 어 따로 연타는 안 해도 되네. <laughs> 어 근데 야, 변신 점수 너무 초라하잖아. <laughs> 어 이렇게 막 실패하면은 어, 천만 점 겨우 넘고요. <laughs> 근데 이게 뭐 고블린이나 호두는 마지막에 연타하고 막 이런 게 있잖아. 얘는 따로 뭐 연타는 안 해도 되고, 어, 일단은 묵음 먹기 개빡세 보여요. 그래도 이제 나침반이 그거라서 다행이기도 하고. 어 일단은 어 뭐야, 점수가 더 있어. 오, 첫 변신이 오천만 점? 되게 센데? 뭐 젤리가 딱히 없었잖아, 그치? 젤리가 딱히 없었는데 십일 레벨 능력만으로 점수가 이 정도면 점수가 엄청 센 것 같은데? 네, 왕곰이 진짜 많네요. 이러면은 이제 유령 곰인형이었나? 그 보물 이름이? 그거를 무조건, 야, 왕곰이 몇 개야 이거? 왕곰 너무 많은데? 자, 하드모드 이제 스킨도 한번 끼면서, 자, 캠핑 재료 점수 이만 사천 점 추가. 수통이도 스킨이 샀으니까. 오, 귀여운데? 곰돌이돌이 생수, 생수통. 여기는 어 이렇게 끼면 되나봐. 무금이 맞나 보네. 무금에다가 램프에다가 나침반 한번 껴봅시다. 음, 야, 스킨 끼니까 배경이 약간 좀 가을 느낌이네 갑자기. 그치? 아까는 약간 좀 초록색 느낌이 났다면 지금은 약간 색감이 좀 가을 느낌? 약간 좀 낙엽, 낙엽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 막 갈색하고 막 조금 붉은색 좀 느낌이 있어서. 오, 진짜 무금이 많네요. 왕곰 대, 왕곰이 다 무금으로 바뀐 느낌인가? 하드모드는? 플레이타임은 좀 많이 짧은 편. 야, 잠깐만. 저, 저 무금 못 먹나? 거리를 어떻게 좀 늘려.
아, 맞아. 발악 점프로 무금 먹고 끝내나 보다. 어, 일단은 그 무지개 등급 달성했으니까 뭐 달성만 하면 됐지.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능력 대충 알아봤는데 완전 문외란은 아닌데? 그렇다고 이제 막 뇌를 엄청 써야 된다, 뇌를 쥐어짜야 된다, 막 그런 느낌의 쿠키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쿠키를 교체를 해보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나 이거 아까 로얄 반죽 쟤한테 줘가지고 어, 이게 그게 안 되네. 어, 이따가 뭐 아무튼 호감도 천이 되겠지, 경기 달리다 보면은. 자, 일단 관계도도 한번 봅시다. 파인드래곤은 왜 나와? 파인애플산에서 텐트 치면 용이랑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이하면서? 오, 호감이고요. 얘는 왜 또 경계야? 유적지 앞에 텐트를 쳤을 뿐인데 날 쫓아냈어. 아, 유적지를 훼손시킬까봐? 어, 강퇴 당했네. 밴 당했네. 파인드래곤 관계도에 카놀리가 있어. 아, 그래? 한번 볼까? 쿠키 주제에 내 산을 기어오를 생각인가 하면서 경계를 하고 있긴 해요. 근데 파인드래곤아, 너 조심해. 너보다 제가 더 훨씬 세, 임마. 어? 너 진짜 최약체잖아. 자, 그럼 트로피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놀이동산 맵부터 달려볼게요. 자, 연습하기 갑니다. 근데 여기는 막 홍고추도 이번에 버프를 먹어서 홍고추 이어달리기도 은근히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자, 일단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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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일단은 당연하게도 그 광질은 적용이 안 되네요. 능력 발동 중. 그쵸? 그 첫 변신은 한 오천만 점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일단 변신은 딱 하네. 점수봉을 세 개 주면 되겠다, 일단은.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서 죽으면은 그 데모약 앞에서 죽긴 하죠. 이렇게. 오, 선달 점수 오억 이천만 점. 근데 여기 놀이동산 맵이 그게 점수가 엄청 좋은 맵은 아니기 때문에 오억 이천만 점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러면은 이어달리기한테 데모약을 두 개를 주긴 하겠네요. 그쵸? 빠! 빠! 뭐 요 정도가 베스트긴 하죠. 일단 나침반 보물 타이밍도 꽤 괜찮네. 어, 가볍게 달렸네. 칠억 칠천오백만 점 정도가 나왔고, 요 정도면 어느 정도지 근데? 어, 한 십 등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 보물도 뭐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거리를 더 늘릴 수가 있어서 아마 더 나을 겁니다, 분명히. 코너트장도 가볍게 달려봅시다. 갑니다. 놀이동산보다 여기 짧지 않나, 맵이? 어, 갑자기 변신하다가 막 대문양 먹으면 안 된다? 아, 잠깐, 여기 대문양 있지 않나요? 아, 잠깐만! 야! 어... 광질 놓치는 걸로는 안 되겠네, 이거는? 어, 대문양 너무 쓸데없이 먹었어. 일단 이거는 빌드가 성립이 안 돼, 이러면은. 특단의 조치. 붉은 알을 쓰고, 그냥 좀 살려볼게, 한번. 한 번 더 변신시키는 쪽으로 일단은 생각을 좀 해볼게요. 대문약을 어차피 먹을 것 같고. 아닌가? 진짜 광질을 엄청 놓치면 될라나? 근데 광질을 진짜 한 세네 개는 놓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먹어야 되잖아, 그치? 이거는 먹어야 돼.
여기 이렇게 놓쳐주고, 자, 여기 피해주고요. 아이씨, 저기 안 올라가지네. 자, 사소해. 어, 저 진짜 펫이 자력으로 먹어, 자력으로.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체력 손실이 좀 덜하죠, 그나마. 하락 점프까지 일단 해주고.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변신 되나? 안 되나? 땅굴 <laughs> 가볼게. 땅굴 이거, 야, 구름다리 생길 것 같은데? 아, 그냥 여기서 죽네? 이거 막변 안 된다. 아. 이 맵은, 이 맵은 좀 포기해야 될 때 일단은. 다음에 갑시다. 신맵이긴 한데 여기는 뭐 데이터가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오, 잠깐만. 곰젤리 보물이 좋을라나? 이 맵은 처음이라 일단은 좀 볼게요. 야, 근데 곰젤리가 엄청 많아서 맵 자체 점수가 엄청 세다. 자, 뚝딱 뚝딱 뚝딱. 자, 일단은 오, 오억 육천오백만 점. 오, 맵 점수가 엄청 센 것 같아요. 대문에 바로 앞에서 죽네. 그래, 얘는 이렇게 죽어야 돼. 지금 일단은 뭐 <laughs> 느낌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근데 점수 비교는 좀 힘들긴 한데 팔억 오천만 점 정도까지 나올 것 같은데, 내 젤리도 많이 놓쳐가지고. 여기 근데 내가 봤을 때 설탕 백조 쓰면 구억 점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자, 마지막 테스트 가야죠. 네, 여기서는 막변은 안 될 것 같아, 솔직히. 어, 일단 최소 대물약 두 개는 먹여야 될 것 같고, 김에다 쓴 다음에 아, 대물약을 두 개를 먹을 수 있나? 얘가 너무 뚜벅이라서 대물약 마지막 거 먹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안 되겠네요. 아, 아 진짜 바궁, 바궁? 아, 바궁 일단 한번 써볼게. 빠빠빠빠. 알아? 아, 말을 못했어. 죄송합니다. 이거 몇 점이지? 한 천 더해 일단. 근데 뭐 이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막변만 좀 해봐. <laughs> 오, 변신 딱 한다. 오, 바궁 전용 이달인가? <laughs> 야, 이 묵은 먹기 좀 힘들어. 오, 바락 점프. 변신은 딱 하긴 하네. <laughs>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좀 못 먹은 것 치고는. 근데 이천만 점, 난 이천만 점어치에 잘못을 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대물약 한 개에서 소물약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그 정도 있으면은 막변을 하는 것 같고요, 일단. 근데 이어달리기 써도 뭐 점수가 엄청 좋다 느낌은 또 아닌 것 같아. 어, 옥춘이 이기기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 아무튼 신쿠키는 경기에서는 티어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이 티어에서 삼 티어? 약간 좀 대체용 느낌으로 좀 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제 뭐 슈시컵 있으니까 키우긴 키워야겠죠? 자, 아무튼 카놀리맛 쿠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